다양한 식용유를 비교 분석합니다. 참기름, 들기름, 콩기름, 올리브유의 가성비를 파헤칩니다. 맛과 가격, 용도를 꼼꼼하게 따져보세요. 최고의 식용유를 찾는 여정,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꼬내담농부의 국산 생들기름 350ml, 건강함을 가득 담았어요. 신선한 들깨로 정성껏 짜낸 귀한 들기름으로 맛있는 요리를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꼬손농가 참기름 골드가 1.8L 대용량으로 준비되어 있어요. 31,500원에 만나보세요. 은은한 풍미로 요리의 품격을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고소함 가득한 앤오일 저온압착 참기름 300ml. 엄선된 참깨를 저온 압착하여 신선하고 깊은 풍미를 선사합니다. 요리의 품격을 높여주는 프리미엄 참기름을 지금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업소용 안심 콩식용유 18L 대용량. 넉넉하게 사용할 수 있는 콩기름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6% 할인 혜택으로 51,500원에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요리를 완성하세요. 1위입니다. 지중해의 햇살을 담은 사다프 올리브유 블렌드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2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하며 17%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합리적인 구매 기회입니다. 건강한 식탁을 위한 선택.